라이트쎈 70쪽 보겠습니다. Fx가 극소값을 갖도록 하래요. 자, 원래 우리가 얘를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근데 4차 마이너스일 때, 근데 중근을 가지면 어떤 모양 나오냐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prime에서 중근을 가지면. 그럼 극소값이 존재하지 않게 돼요. 그래서 극소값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prime에 하면 3차 되고 그때 근이 3개가 나와야 된다. 이게 극소값을 가질 조건이에요. 됐어요? 자, 그럼 따져봅시다. 자, prime을 구하면 마이너스 4x 세제곱 더하기 24x제곱 더하기 4ax가 되고 내가 0 되는 근이 3개, 마이너스 4x가 공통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a가 되고, 그쵸? 자, 그럼 여기서 x가 0이라는 근이 하나 나왔죠. 우리 편의상 얘를 gx라 그렇게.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뭐 하자? 근이 3개 나오려면 gx에서 근이 2개 있어야 되니까 gx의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고, 두 번째 그 근이 앞에 얘랑 겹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겹치면은 서로 중근이 발생하니까 근이 3개가 안 나오고 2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0이 근이 되면 안 되니까 g0이 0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따지는 거죠. 자, 판별식 짝수니까 짝수로 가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이거 되고 얘가 0보다 커야 돼. 그러면 a는 마이너스 9보다는 크다. 두 번째 g0이 0이 아니니까 g0을 넣으면 마이너스 a가 되고 얘가 0이 아니란 말은 a가 0이 아니다. 자, 수직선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9보다는 커야 돼. 그 다음에 0이 아니니까 0이 아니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랑 여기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9보다는 크고 a가 0보다는 작고 또는 a가 0보다는 크다. 그 말은 알파가 마이너스 9가 되고 베타가 0이 된다. 그럼 베타에서 알파를 빼니까 최종 결론은 9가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481번 함수 fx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극대값을 갖지 않도록. 아까 우리 앞에서 했죠. 극대값을 가지려면 근이 3개가 돼야 돼. 그럼 갖지 않으려면 근이 3개가 되면 안 된다는 거겠죠? 그쵸? 자, 근이 3개가 안 돼야 돼. 그러면 자, 해봅시다. 첫 번째, 일단은 prime 찾아야 되겠죠? 2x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2x제곱 더하기 2에 a 마이너스 2의 x 마이너스 4ax가 4a죠. 4a가 0이 되고 2로 나눠지네요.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a가 0이고, 자, 일단 인수분해 해야 되니까 조립제법 2로 되겠네.
자, 이거 조립제법 찾을 때 요 a라는 문자 보고 판단하면 돼요. a가 없어지기 위해서 x에 뭐를 넣어야 되냐? 그러면은 2a, 얘가 2a고 0이다. 그러면 식을 적어보면 x-2가 되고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a가 0이다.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 했지만 근이 3개가 되려면 여기서 근이 2개 있어야 되고 그 다음 x는 2라는 근하고 겹치면 안 됐죠. 그러면 우리 근이 3개가 안 되려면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지. 자, 얘가 편의상 gx라 그러면은 어떻게 gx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거나, 그쵸? 반대로 또는 이번에는 왜 둘 다 꼭 둘 다 성립할 필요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돼도 돼요. 그 다음에 x가 2라는 근이 g에도 있어. gx에도. 그래서 근이 중근이 발생하면 3개가 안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된다. 됐어요? 자, 그러면은 판별식을 따져보면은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는 작거나 같아. 그러면 4a가 1보다 크거나 같고 a가 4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 2가 되면 안 되니까, 2가 돼도 되니까 4 더하기 2 더하기 a가 0이니까 a가 마이너스 6이어야 된다. 그래서 답은 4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6이다. 근데 그때 a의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6이 최소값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구간에서 이거의 최대값을 이거, 자, 최대 최소 나오면 무조건 그래프 그리는 거. 그럼 그래프 그리려면 우리 프라임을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4x 세제곱 더하기 4x가 되고, 그럼 마이너스 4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1이 0이니까 아, 0하고 풀마 1이구나. 4차하고 마이너스면 올라가는 거니까 대충 뭐 이런 느낌이겠죠? 자, 근데 하기 전에 사실 먼저 찾아주면 좀 좋아. F0은 마이너스 3이 되고요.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요. F1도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여기가 0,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여기가 똑같죠? 1, 마이너스 2가 되죠. 근데 범위는 마이너스 2부터 1까지래. 그럼 마이너스 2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찾아와야 되겠죠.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6, 4, 2, 8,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저 밑에 어딘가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1이고 우리는 1까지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그래프가. 그쵸? 그러면 최대값은 얼마? 마이너스 2. 최소값은 얼마? 마이너스 11. 그래서 최대에서 최소를 빼니까 결론은 9가 된다. 정답은 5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483번. X는 A에서 최대값 B를 갖는답니다. 역시 최대값이니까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4x 세제곱 더하기 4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4가 0이 되는 값. 마이너스 4로 나눠버릴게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니까 뭐 조리집법 하면은 1 되겠네. 1, 1, 1, 0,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자, 식 적으면은 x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얘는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 0이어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 x 플러스 1은 0. 그래서 1하고 마이너스 1인데 1에서 중근을 가지죠. 그러면 자, 4차 마이너스는 올라가는데 마이너스 1에서는 꺾이고 1에서는 안 꺾이고 그냥 흘러내려간다. 중근 가지면 흘러내려간다. 그럼 이렇게 생겼죠? 그럼 최대값은 여기서 가지겠네. 즉 a가 마이너스 1일 때 찾으면 되겠죠? f 마이너스 1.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4 더하기 2 플러스 4가 되고요. 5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네. 그러면 3분의 15니까 3분의 11. 얘가 b의 값. b가 3분의 11. 그래서 둘이 더하라. 그러면 3분의 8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됐죠? 자, 484. 식이 있네. 치환합시다. X 더하기 2를 그냥 우리 편의상 a라고 해볼게. 그럼 a의 범위도 바뀌죠. 왜 x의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4에서부터 0까지라 그랬으니까 a는 여기다 2를 더하는 거니까 양쪽에 2를 더합니다. 그럼 x 더하기 2가 되고 2가 되니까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가 a의 범위다. 그러면 우리 fx를 뭐라 할 수 있냐면 a의 세제곱 더하기 3a제곱 마이너스 9a 플러스 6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합시다. 미분을 하면은 3a제곱 더하기 6a 마이너스 9가 되고 얘가 0 되는 값을 찾기 위해서 3으로 나눠 버리니까 우리는 a 더하기 3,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a가 마이너스 3 또는 1이 되겠죠. 자, 그래프 3차 양수면 올라가는 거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1인데 우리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래. 그럼 마이너스 2가 이쯤 어디가 있고 2가 이쯤 어딘가 있겠죠. 자, 값은 모르니까 다 확인하자. 자, f-2, a에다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8, 4, 3은 12, 그 다음 마이너스 2는 플러스 18 더하기 6이 되고요. 36에서 8 빼니까 28? 아, 여기가 마이너스 2, 28이 되고요.
그 다음에 2를 넣을게요. 2를 넣으면은 8, 4, 3, 12, 마이너스 18, 플러스 6이 되니까 마이너스 2, 8 되겠네, 여기는. 아, 여긴 8. 그러면 여기가 제일 높다, 그치? 그러면 최대값은 28이 되겠고, 자, 최소값은 1에서 가지겠죠? 1 넣으면 1 더하기 3, 마이너스 9, 플러스 6이니까 4, 마이너스 5니까 여기는 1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최소값은 1이다. 둘이 곱하라. 그럼 결론이 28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fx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역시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네. 자, prime은 4x 세제곱 마이너스 4x 제곱 마이너스 8이 되고요. 아니구나, 8x. 하나 빼먹구나. 플러스 8x 마이너스 8 이렇게 되죠. 얘가 0 되는 거 찾자. 4로 나누면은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2가 0이 되는 거. 3차 조립제법 하면은 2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얘가 1로 되겠네. 1, 1, 0, 0, 2, 2, 0. 그러면은 x 마이너스 1이랑 x제곱 플러스 2가 0인데 제곱에서 2가 되면 제곱이 마이너스 2니까 실근은 존재하지 않죠. 그러면 아, x는 근 하나밖에 없어. 4차인데 근이 하나밖에 없으면 우리는 그래프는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그쵸? 여기가 1. 그럼 여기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거죠? 그럼 쉽게 말하면 f1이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그럼 우리 f1만 찾으면 되겠죠. 1 넣으니까 1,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4, 마이너스 8, 플러스 a가 되고, 그럼 a가 되고 마이너스 4가 되고 마이너스 3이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3분의 9니까 마이너스 13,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 그럼 a는 3분의 12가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4다. 이렇게 찾자는 거죠. 자, 486번. 마이너스 2에서 2까지입니다. 최소값입니다. 역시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prime은 6x제곱 마이너스 6x가 되고, 그러면 6x로 묶으니까 x 마이너스 1이 0이니까 x는 0하고 1이 되겠죠. 3차 양수니까 올라가고요. 여기가 0이 되고 여기가 1인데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니까 우리 값들 다 찾을 겁니다. 자, 마이너스 2부터 넣으면은 마이너스 2 넣으면은 마이너스 16, 4, 마이너스 12 플러스 k니까 얘가 k 마이너스 28이 되고요. 1 넣어볼게요. 밑에 있는 것만 체크해보면 2 마이너스 3 플러스 k니까 얘는 k 마이너스 1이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k 마이너스 1이 되고 쭉 내려와서 이쯤 어딘가가 마이너스 2, k 마이너스 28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0 넣어봅시다. F0은 k가 되겠네. 여기가 k가 되고요. F2는 2 넣으니까 16 마이너스 12 더하기 k니까 얘는 k 더하기 4가 돼서 더 올라가겠네. 여기가 2, k 더하기 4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여기가 최대값, 그 다음에 여기가 최소값 되겠죠? 자, 문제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12, 얘가 마이너스 12래요. 그러면 k가 얼마? 16이 된다는 거죠. 최대값 구하라. 갖다 넣으니까 최종 결론 최대값 얼마? 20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자, 487번. 역시 범위의 최대값, 최소값의 합이 17입니다. 역시 최대 최소는 항상 그래프. 그러면 prime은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12가 되고 는 0이네. 그러면 3x제곱이 12가 되고 x제곱이 4가 되니까 x는 풀마 2가 되고 3차 마이너스면 그래프는 내려오니까 이렇게 돼서 얘가 마이너스 2가 되고 2가 된다. 근데 범위는 마이너스 1에서 3 어디까지니까 찾아봐야 되겠죠. 우리는 이렇게 세 개만 찾으면 되겠죠. 자, f-1 넣으니까 1 마이너스 12 플러스 k니까 k 마이너스 11이 되고 3 넣을까요? 3 넣으면 마이너스 27 플러스 36 플러스 k니까 k 플러스 9가 되네. 어쨌든 얘가 더 낫다, 그치? 더 작으니까 최소값은 k 마이너스 11이 최소값. 그쵸? 최대값은 2에서 가지겠죠? 2 넣으니까 마이너스 8 플러스 24 더하기 k니까 k 플러스 16이 되겠죠? 네, 그럼 최대값 k 플러스 16. 합이니까 둘이 더하면 얘가 얼마다? 17이다. 그럼 2k 플러스 5가 17. 그럼 2k가 12. 그러면 k가 얼마? 6이다. 정답은 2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범위를 자, 최대 최소 문제 나오면 항상 범위를 주고요. 범위를 자른 다음에 그때 나오는 x값들을 비교해서 가장 큰 것과 가장 낮은 거를, 작은 거를 찾아서 구하면 되겠죠.